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십칠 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어떤 가족의 유전형질 가에서 다에 대한 자료이다. 가는 A, 나는 B, 다는 D에 의해 결정된다. 가에서 다의 유전자 중 두 개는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나머지 한 개는 X염색체에 있다. 그러니까 세 개 다 따로 있는데 두 개는 상, 한 개는 X에 있다라는 소리고요. 표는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. 일과 이 중 하나는 비분리가 일에 일어나 형성된 염색체 수가 비정상적인 정자이고 나머지 하나는 정상 정자이다. 삼과 사 중 하나는 비분리 정, 난자이고 나머지 하나는 정상 난자이다. 오는 비정상이랑 비정상이 수정되어 태어난 딸이며 이 구정, 구성원의 핵형은 모두 정상이다. 그러니까 딸도 아구가 딱 맞아서 이제 정상적인 친구가 태어났다라는 소리고요. 어, 우리는 위로 올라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이제 어, 딸이 받아온 걸 봐야 되는데 딸이 지금 small d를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요. 그쵸? 딸한테 힌트가 될 만한 게 요거밖에 없어요. 딸이 small d를 아무것도 안 받아왔기 때문에 이 번한테서는 올 수 없겠죠. 그쵸? 이 번을 받았다면, 아버지의 정자 이 번을 받았다면 small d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 번은 정상 정자고요. 이 번은 정상 정자고 일 번이 비분리 정자고요. 일 번을 받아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번이 정상 정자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, 이 번을 봤더니 large B small b를 영, 영을 가졌어요. 그쵸? 그렇단 얘기는 B가 X염색체 위에 존재한다. 왜냐하면 아버지가 안 들고 있을 수 있는 건 X염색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X염색체 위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게, 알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가 그러면 상염색체, 상염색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딸 같은 경우는, 어머니나 딸 같은 경우는 상염색체든 X염색체든 상관없이 무조건 두 개씩 들고 있어야 되죠. 그래서 체세포 같은 경우는 이엔이기 때문에 합해서 이가 무조건 나와야 합니다. 그러면 오 번은 이제 일, 일 이렇게 가져야 되고요. B는 안 나와 있어서 모르겠네요. 그 다음에 D는 이, 영 이렇게 적어야 되겠네요. 그러면 우리는 지금 아버지한테서 large D를 받아온 게 없는데 그 large D가 이가 나왔다는 얘기는 어머니한테서 두 개를 받아왔다는 소리겠죠. 그러면 얘를 받아올 수는 없으니까 무조건 기역이 이가 되고 기역을 받아오겠네요. 얘가 이가 되고 요걸 받아온다. 그러면 사 번이 정상.
그래서 지금 일 번이랑 삼 번이 만나서 오 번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러면 나머지를 좀 채워볼게요. 일단 정상적인 친구는 이 번 같은 경우는 large D가 영일 거고요. 사 번은 영, 일, 일, 영, 영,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지금 보니까 어, 아버지의 정자 같은 경우는 어, 딸의 체세포한테 여기 small d도 안 줬을 거기 때문에 영이 될 거고요. 그러면 지금 보니까 아버지의 정자에 large D small d 요게 두 개 다 없어요. 그쵸? 상염색체인데 둘 다 존재하지 않는다란 얘기는 일 번이 이제 그 large D small d가 비분리가 일어났다라는 소리겠죠. Large D small d가 비분리가 일어나서 없다라는 소리고요. 그러면 나머지 두 개는 정상적으로 분열이 일어났어야겠죠. 그러면 이제 딸한테 줘야 되니까 X 염색체에 large B를 한 개 가진 걸 줘야겠죠. 그 다음에 어머니의 난자에 보니까 음, 얘가 이영이에요. 그쵸? 근데 난자에는 이영이 있으면 안 되죠. 난자에는 원래 이가 있으면 안 되죠. 근데 이가 있단 얘기는 얘도 비분리돼서 large D를 두 개나 가졌다라는 얘기고요. 그래서 둘이 짝지가 딱 맞는 겁니다. 그럼 나머지 친구들은 당연히 정상적으로 분열이 일어났을 거고요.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이제 large B small b 딸이 받아온 것은 large B 한 개, small b 한 개를 받아왔겠네요. 그러면 밑에 내려가 볼게요. 기역. 나의 유전자는 X염색체에 있다. 맞죠? B는 X염색체 위에 있고요. 기, 니은. 기역 더하기 니은은 기역은 이고 니은은 일이기 때문에 이가 아니라 삼입니다. 그 다음에 아버지의 체세포 한 개당 large B의 디엔에이 상대량. 아버지는 원래 large B를 한 개 가지고 있죠. 그쵸? 얘는 X 염색체이기 때문에 원래 한 개 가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어머니의 체세포 한 개당 large D의 디엔에이 상대량. 어머니는 원래 large D, small d를 둘 다 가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large D를 한 개 가지고 있겠네요. 그럼 일분의 일이라서 땡 일이 됩니다. 답은 일 번 기역이 됩니다.